왜요?
아까 학교에서 선생님이 같이 나눠줬는데 거기에 있던 문제.
네. 소율이는 생일을 맞아 친구들과 고기 뷔페에 가려고 한다. 고기 뷔페의 일 인당 요금은 만 이천 원이고 다음과 같은 할인 혜택이 있다고 한다. 몇 명 이상부터 통신사 제휴카드로 할인받는 것이 유리한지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. 통신사 제휴카드는 전체 요금의 이십 퍼센트 할인, 팔십 퍼센트 지불이 되겠죠. 네, 생일 이벤트는 생일자를 포함해서 삼 인까지만 육십 퍼센트 할인, 사십 퍼센트 지불 되겠습니다. 우리가 X명이 모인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통신사 제휴카드로 하면은 원래 X명이 만 이천 원씩 내야 되거든? 그런데 팔십 퍼센트만 지불하면 되는 거니까 백분의 팔십 내면 돼. 그런데 생일 이벤트로 하면은 세 명까지만 사십 퍼센트 내는 거거든? 그러니까 세 명이 만 이천 원씩 내야 될 거 아니야? 그런데 얘네들만 사십 퍼센트 내면 되는 것이고, 초과된 명수, 초과된 명수는 전체 X명에서 세 명 빼고 X명에서 세 명을 제외한 나머지는 무조건 만 이천 원씩 내야 되겠죠. 요식이 이해되나요? 아셨죠? 자, 그런데 통신사가 통신사 제휴카드로 할인받는 게 유리하다 그러면 이 금액이 더 어떻다는 얘기죠? 작단 얘기예요. 요걸 푸시면 되겠습니다. 얘가 더 작다, 유리하다, 눈이 붙지 않아요. 무조건 작은 것이 되는 것이고요. 얘를 풀어보려고 하는데 그러면은 약분을 해요. 영 두 개, 영 두 개. 천이백 곱하기 팔이니까 구천육백. 구천육백 엑스, 아이고 크다. 는 작을 거예요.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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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 천이백에다가 사 곱하니까 사천팔백. 사천팔백에 세 배. 사천팔백에다가 세 배를 하면은 영, 영, 팔, 삼, 이십사. 만 사천사백 원이 되겠고요. 더하기 만 이천을 뿌리면은 만 이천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삼만 육천이 되겠습니다. 여기 영이 너무 많다 보니까 영 두 개씩은 줄일게요. 구십육 엑스는 작다. 백사십사 더하기 백이십 엑스 마이너스 삼백육십이 되고요. x를 오른쪽으로 넘길게요. 구십육을 빼니까 이십사 엑스는 얘랑 얘랑 해서 마이너스 이백십육인가요? 넘어가면 플러스 이백십육, 왠지 아닌 것 같은데? 삼백육십에서 백사십사를 빼니까
이백십육 원.
맞아요. 감사합니다. 요즘에 계산이 자신이 없어가지고. 그럼 이백십육이 되는 것이고요. 양변을 이십사, 이십사 나눠주시면 되겠죠. 나눴더니 약분돼서 x는 크다, 뭐보다?
이게 하나의 수로 안 되나? 구 되나요? 이렇게 되죠? 다음 몇 명부터 가능한 건가요? 구보다 커야 돼요. 열 명부터 가능하다 라고 하면 되는 거지. 이해되시나요? 예, 이거 좀 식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세 명만 사십 퍼센트 내면 되고요. 육십 퍼센트 할인해 주니까 나머지 엑스 마이너스 세 명 초과된 인원은 만 이천 원씩 내야 된다 라고 식을 세워주세요.